3%입니다. 자, 이쯤 되면 그래도 과반은 넘지 않았으니까 아직은 괜찮은 건가요? 아니죠. 그렇죠? 예, 10명 중에 2명 이상이 돈 때문에 범죄를 저지를 수 있다라고 응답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사실은 우리 사회의 청렴의식에 있어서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 거죠. 근데 이 설문조사를요, 요렇게만 보지 말고 좀 더 심층적으로 살펴보면 더욱더 심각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자, 청소년들을 대상으로요, 2008년도에도 조사를 했고 2010년도에도 조사를 했고, 아까 그 조사는 2014년도 조사입니다. 보세요. 2008년도에 조사를 하니까 18%가 10억을 받겠다라고 얘기합니다. 불법을 저지르고. 그리고 2년 뒤인 2010년도에는 21%가 받겠다라고 응답을 합니다. 2년 사이에 3%가 증가했죠. 근데 문제는 뭐예요? 2014년도에 되니까 훨씬 더 증가를 합니다. 보세요. 20대 청소년보다는 좀 더 나이가 많은 세대지만 어쨌든 젊은 층 아닙니까? 이 젊은 층들의 응답률 29.1%가 10억을 주면 받겠다라고 응답을 합니다. 아, 심각하죠, 그렇죠? 우리 사회 이 미래 세대들이 청렴의식이 훨씬 더